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마지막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명령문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우선 첫 번째 명령문이 뭐냐? 명령문은요, 기본적으로 뭐뭐 해라, 뭐 혹은 뭐뭐 하지 말아라 이런 뜻을 가진 게 명령문이에요. 그래서 명령문은요, 기본적으로 동사 원형을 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첫 번째 거, 조심해라. 네가 어, 바다에서 수영할 때. 여기서 비동사의 동사 원형은 be죠. 그래서 명령문이기 때문에 앞에 주어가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you be careful, he be careful 이런 식으로 주어가 있지 않아요. 반드시 동사 원형만 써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원형이라는 게 중요해요. Is careful, 뭐 are careful 이런 식으로 뭐 시제와 인칭에 맞춰서 동사를 변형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동사 원형만 써야 합니다. 그 다음에 do warm-up exercise, 뭐 준비 운동을 해라. 너가 수영하기 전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사 원형을 써야 돼요. 뭐 does warm-up exercise, did warm-up exercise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주어도 있으면 안 돼요. 뭐 I do warm-up exercise, he 뭐 does warm-up exercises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됩니다. 무조건 동사 원형만 나와야 돼요. 그 다음 부정명령문은요, don't 그 다음 동사 원형이 나와요. 뭐뭐 하지 말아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시끄럽게 하지 말아라 도서관에서, 시끄럽게 얘기하지 말아라 도서관에서. 이것도 뭐예요? don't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왔고 don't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왔어요. 그래서요, don't 동사 원형은 뭐뭐 하지 말아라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명령문 and, 명령문 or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요, 명령문 and는요, and는요 그러면이라는 뜻이고요. 명령문 or에서 or은요, 그러지 않으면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명령문 and는 뭐죠? 명령문은 뭐 쓰라 그랬죠? 동사 원형을 쓰라 그랬죠? 그래서 동사 원형 다음에 and가 나오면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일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자신감을 가져라, 그러면 너는 잘할 것이다. 최선을 다해라, 그러면 너는 테스트를 통과할 것이다. 그 다음에 명령문 다음에 or이 나오면요. 그 명령문이니까 당연히 동사 원형을 써야겠죠. 그 다음에 or이 나오면 뭐뭐 해라, 그러지 않으면 이라는 뜻이에요. 도서관에서 조용해라, 그러지 않으면 너는 떠나라고 요구될 것이다. 창문을 열어라, 그러지 않으면 너는 땀을 흘릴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다 동사 원형을 썼다는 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부정명령문도 and나 or이 나올 수 있어요. 부정명령문은 뭐죠? don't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and는 뭐라 그랬죠? 아까 그러면이라 그랬죠. 그래서 don't 동사 원형 and 이러면 뭐뭐 하지 말아라, 그러면 이란 뜻이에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러면 너는 성공할 것이다.
운동을 빼먹지 말아라. 그러면 너는 건강해질 것이다. 그 다음에 don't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고 그 다음에 or를 쓰면요. 뭐뭐 하지 말아라. 그러지 않으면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긴장하지 말아라. 그러지 않으면 너는 실수할 것이다. 그 다음에 움직이지 말아라. 그러지 않으면 너는 벌들에 의해서 쏘일 것이다. 그 다음 명령문 and or은요. if 그 다음에 you will 혹은 won't로 바꿀 수 있어요. 이 and가 그리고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요. 아 그리고 뭐 혹은 뭐 여기서 명령문에서는 그리고가 아니라 그러면이죠. and는 그러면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요. and 명령문 and일 때는 you will을 쓰고요. or은요. 그러지 않으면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명령문 다음에 or이 나오면요. won't 문장을 쓰면 돼요. 그래서 봅시다. 자신감을 가져라. 그러면 너는 음, 잘 해낼 수 있을 것이다. 그럼 어떻게 돼요? 네가 자신감을 가진다면 너는 잘 할 것이다. 그 다음에요. 여기서 보면은요. 그 뒤에 거는요. 그대로 써주면 돼요. Be confident 이거를 if you are confident로 바꿔주고요. And you can perform well 이거는요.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창문을 열어라. 그러지 않으면 너는 땀을 흘릴 것이다. 근데 여기 보면은요. 네가 창문을 연다면 너는 땀을 흘리지 않을 것이다. 이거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명령문 다음에 or이 나오면은 won't로 바꾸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 or이 나왔기 때문에 won't로 바꾼 겁니다. 그 다음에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러면 너는 언젠가 성공할 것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언젠가 성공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 and이기 때문에 you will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움직이지 말아라. 그러지 않으면 너는 벌에게 쏘일 것이다. 네가 움직이지 않으면 너는 벌에게 쏘이지 않을 것이다. 그럼 여기 보면은요. 여기 or이 나왔으니까 or은 뭐라 그랬죠? won't라 그랬죠. or은 won't라 그랬기 때문에 you won't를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요, 그 밑에 한번 그 예제를 볼까요? 연습을 매일 하라. 이거 뭐뭐 해라 라면은요, 이거는요, 긍정 명령문이죠. 부정 명령문이 아니죠.
이건 어떻게 쓰죠? 그냥 동사 원형만 쓰면 되죠. 그래서 동사 원형 어떤 거 쓰면 되죠? Practice, 연습하다 이걸 쓰면 되죠. 그래서 practice every day. 그러면 너는 훌륭한 연주자가 될 것이다. 그러면은 뭐죠? and죠. 그 다음에 그러면 뭐뭐일 것이다. 이거 어떻게 쓰죠? You will로 쓰죠. 그 다음 두 번째, 아침을 거르지 말아라. 뭐뭐 하지 말아라는요. 이건 부정명령이죠. 부정명령이기 때문에요. Don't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죠? Don't skip breakfast. 그러지 않으면 이니까 그러지 않으면은 뭐 or 이었잖아요. 근데 or은요. 너는 건강이 나빠질 것이다. You will be unhealthy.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 다음에 감탄문과 기원문에 대해서 볼 건데요. 감탄문은요. 참 뭐뭐하구나 이렇게 이렇게 어떠한 감정이나 느낌을 표현하면서 감탄을 하면서 말하는 거예요. 참 뭐뭐하구나 라는 뜻이고요. 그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있고요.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있어요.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은요. What, a 혹은 an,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서 주, 여기서 알아야 할 거는요. 주어 동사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꼭 써야 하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a와 an은요. 명사가 단수일 때만 쓰는 거예요. 복수일 땐 a와 an을 쓰는 게 아닙니다. 그럼 예문을 볼게요. 어, 정말 훌륭한 명작이다. 그 그림은. 여기서 masterpiece 이게 단수이기 때문에 a를 쓴 거고요. 그 다음에 그 그림은 이라는 주어 동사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그래서 얘는요. 생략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What cute kitties they are. 여기서 보면 kitties 여기 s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 a 썼어요? 안 썼어요? 안 썼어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거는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했죠. 그 다음에 how, 형용사, 주어, 동사 이걸 볼게요. 이건 뭐냐면요. 이것도 너무 어 정말 뭐뭐하다라는 뜻이에요. How 다음에 형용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주어 동사는 생략 가능하다 그랬죠? 그 다음 어 그래서 정말 훌륭하구나, 그 명작은. 그 다음에 How cute the kitties are. 이거 주어 동사 생략 가능하다 그랬죠? 어 정말 귀엽구나, 그 고양이들은. 그래서 what하고요 how를 구별하는 방법은 명사가 있냐 없냐를 따지면 돼요. 명사가 있으면 what이고요. 명사가 없으면 how예요. 여기서 명사는요. 주어 동사의 주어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주어 동사를 제외하고 또 다른 명사가 있냐라는 걸 따져봐야 합니다. 이 감탄문은 평서문으로 고칠 수 있어요. 이 감탄문이요. 참 뭐뭐하다 라는 그 감탄을 하는 거잖아요. 평서문은 그냥 뭐뭐 하다, 감탄을 제외하고 그냥 의미는 똑같아요. 그럼 봅시다. 어, 정말 훌륭한 명작이다. 이 그림은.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죠? 어, 이 그림은 훌륭한 명작이다. 그래서 얘는 어, 정말 뭐뭐하다라고 감탄을 하는 건데 얘는 그냥 어, 뭐 훌륭하네요. 이렇게 좀 감탄하는 뉘앙스는 없어요. 어, 정말 귀여운 고양이들이다. 얘네들은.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죠? 어, 그들은 정말 귀여운 고양이다 라고 바꿀 수 있죠. 그 다음에 어, 정말 훌륭한 명작이다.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죠? 그 명작은 훌륭하다 라고 바꿀 수 있고요. 어, 정말 귀여운 야옹이들이다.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죠? 야옹이들은 귀엽다. 즉, 그래서 감탄문은 평서문으로 바꿀 수 있다. 그 다음에 기원문이라는 게 있는데요. 기원문은요, 뭐뭐 하기를 이라고 기원을 할 때 쓰는 거고요. May 다음에 주어 동사 원형으로 쓰여요. 근데 이 may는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봅시다. 불, 어, 신이 너를 축복하기를. 그래서요, 여기 may는 생략해서 God bless you 라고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이 너를 축복하기를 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동사 원형을 써야 돼요, 얘는. May 다음에요, 주어 동사 원형을 쓰는데 이 may가 생략이 돼도 그래도 동사 원형을 써야 돼요. 만약에 그냥 뭐 가, 갓이 삼 인칭 단수니까 blesses you 이러면요. 그냥 평서문이 돼서 신이 너를 축복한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God bless you는 신이 너를 축복하기를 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의미가 다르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거 볼게요. 네가 성공하기를. May 다음에 주어 동사 원형이 쓰였고요. 네가 안전하게 돌아오기를. May 다음에 주어 동사 원형이 쓰였습니다. 그 다음에 어, 왕께서 오래 사시기를 이건데요. 이거는 뭐냐면요. 기원문은요, 관용어구, 그러니까 숙어처럼 사용되기 때문에 문장의 형식을 따라서 사용하지 않아요. 원래대로는 어떻게 하죠? 주어, 동사, 어순대로 하죠. The king lives long. 원래대로라면은 이렇게 사, 써야 되잖아요. 근데 기원문은요, 약간 숙어처럼 관용어구로 사용되기 때문에 long live the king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적인 문장의 형식을 따르지는 않아요. 그러면은요, 그 밑에 한번 예제를 풀어볼까요? 첫 번째, 산이 정말 높네. 여기서 그 얘는 감탄문이잖아요. 감탄문은 뭐 쓰죠? What 아니면 how를 쓰죠. 근데 여기서 what과 how를 구별하는 건 뭐라고요? 주어를 제외한 명사가 있냐 없냐를 구별하는 거죠. 명사가 있으면 what, 명사가 없으면 how. 그럼 여기 볼게요. It is, 이게 주어 동사니까 얘를 한번 생략을 해봐요. 어, 명사가 있네요. 그럼 뭐 써야 돼요? What, 어, 형용사, 를 써야겠죠. 그 다음 이 번도 볼게요. 이것도 그럼 주어 동사를 한번 생략해 볼까요? The ice cream is, 이게 주어 동사니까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이 정말 달콤하군. 여기서 주어 동사를 생략했더니 명사 남아요? 안 남아요? 명사 안 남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써야 돼요? How 그 다음에 형용사를 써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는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간접 의문문은 뭐냐면요. 그 원래 우리 그냥 일반 직접 의문문은요. 음, What did you eat? 너 뭐 먹었어? 이런 식으로 그냥 대놓고 물어보는 건데요. 간접 의문문은 뭐냐면요. 돌려서 물어보는 거예요. I want to know what you ate. 나는 알고 싶어 너가 무엇을 물어봤, 먹었는지. 이렇게 돌려서 물어보는 건 간접 의문문이라 그러는데요. 간접 의문문의 특징은요. 이 의문문이요. 다른 문장 속에 속해요. 의문문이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 아까 직접 의문문은 뭐였죠? What did you eat? 이거는요. 앞뒤로 다른 문장이 있는 게 아니죠. 하지만 간접 의문문은요. 앞 혹은 뒤에 다른 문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간접 의문문의 또 다른 특징은요. What 이게 의문사죠. You 이게 주어죠. 그 다음에 ate 이게 동사죠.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이에요. 우리 일반적으로 의문문은요. 뭐 are you hungry? What did you eat? 이런 식으로 동사가 주어보다 먼저 나와요. 그래서 의문사, 뭐 의문사가 없는 경우에는 그냥 동사, 주어 이렇게 나오고 의문사가 있는 경우엔 의문사, 동사, 주어 이런 식으로 동사가 주어보다 먼저 나오는데 간접 의문문은요. 의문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어순이에요. 그럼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볼게요. 우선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의 경우에요. 간접 의문문은요. 의문사를 붙이, 붙여요. 먼저. 그래서요. 알려줘. 너가 어제 무엇을 했는지. What 이건 의문사죠. 의문사가 뭐죠? What, 무엇, where, 어디서, when, 언제 이런 식으로 육하원칙을 나타내는 거. 언제, 누가, 어디서, 어떻게 이런 식으로 육하원칙을 나타내는 걸 의문사라 그래요. 그래서 의문사를 먼저 써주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동사 있잖아요. did하고 buy. 이거는요. 어, 앞뒤 뭐 주어나 아니면은요. 뭐 시제에 따라서 그래서 인칭이나 시제를 골라주면 돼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말해줘. 네가 어제 무엇을 샀는지. 여기 어제니까 과거형이죠. 그럼 buy를 어떻게 바꾸면 돼요? bought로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요. 최종은요. 말해줘. 네가 무엇을 샀는지. What 이거 의문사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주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동사 있어요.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이고 동사는 어떻게 바꾼다? 시제 혹은 뭐 앞에 주어에 따라서 뭐 삼 인칭 단수를 쓰든 아니면은 동사 원형을 쓰든 이렇게 주어와 시제에 따라서 동사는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 이번에는요. 그 앞에 했던 거를요. 조금 그 요약을 할 건데요. 이거 우리 앞에 했던 것처럼 조동사 do를 쓰는 경우에는요. 우리 앞에 했던 예문이 뭐였죠? What did you do yesterday? 의문사가 있으면서 조동사 do, do, does, did 이런 애들을 조동사 do라고 하죠. 조동사 do를 쓰는 경우에는요. 앞에 말했던 것처럼 의문사 써준 다음에 주어 써주고 동사는요. 시제와 인칭에 맞게 바꿔준다 그랬어요. 근데 다른 조동사들 있죠. 뭐 will이라든지 can이라든지 이런 do를 제외한 조동사들 혹은 비동사 뭐 am are is 있죠. 얘는 만드는 법이 간단해요. 그냥 의문사 쓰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어순만 바꿔주면 돼요. 말해줘. 네가 내일 무엇을 살지. 여기 will은요. 그 do나 does나 did가 아니니까 어떻게 쓴다? 주어 동사 어순만 바꾸면 된다. 그래서 what 의문사 주어 동사 이 순서대로 쓰면 됩니다. 말해줘. 네가 무엇을 내일 살지. 그 다음에 please tell me 다음에 여기 who가 나왔고 비동사가 나왔어요. 비동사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요? 주어 동사 어순을 바꿔준다고요. 말해줘. 네가 누군지. Who 의문사 썼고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동사 그대로 써줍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있는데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뭐냐? 의문사가 의문사가 뭐였죠? Who, where, when, how 이런 식으로 육하원칙, 언제, 누가, 어디서, 어떻게 이런 식으로 육하원칙을 나타내는 게 의문사인데요. 의문문이 꼭 그 의문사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Did you like it? 너 그거 좋아하니? 이거는 의문사가 없죠. 이렇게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도 간접 의문문으로 바꿀 수 있는데요. 이거는요. whether이나 if를 사용해요. whether, if 무슨 뜻이에요? 뭐뭐인지 아닌지 라는 뜻입니다. 이 두 가지를 사용해서 만들면 돼요. 첫 번째, 어떻게 만드냐? if나 whether를요. 두 문장 사이에 붙여요. Please tell me 라는 문장과 Did you buy the phone? 이거 두 문장을 합칠 때요. 이 뒤에 문장 앞에다가 if를 붙이고 앞뒤 문장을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 동사가 do나 does나 did로 끝나는 동사다. 그럼 앞에 설명했던 것처럼 주어의 인칭과 시제, 수에 알맞게 동사를 변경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please tell me what did you buy the phone? Did buy니까 과거형이죠. 그럼 동사는 과거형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please tell me 다음에 if 쓰고 주어 쓰고 동사. 동사는 시제와 인칭과 수에 맞게 bought 과거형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다음 나머지 조동사들 뭐 있죠? Can, should, 뭐 may 이런 do나 do나 does나 did를 제외한 조동사 혹은 비동사 얘네들은요. 그냥 if를 쓴 다음에 주어 동사 어순만 바꿔주면 돼요. 봅시다. Please tell me, 말해줘. Can he finish it by tomorrow? 이거 두 개를 합칠 거예요. 그럼 어떻게 쓰라고요? 맨 처음에 이 뒤에 문장 앞에다가 if를 쓰고요. 그 다음에 동사와 주어의 어순을 바꿔서 주어 동사로 바꿔주면 돼요. 말해줘. 그가 내일까지 끝낼 수 있는지. 그래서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거 볼게요. 말해줘. 너 어제 아팠니? 그럼 이거 어떻게 바꾼다고요? 뒤에 문장 앞에다가 if를 붙인다고요. 그래서 please tell me if를 쓰고 그 다음에 어순 어떻게 돼요? 주어, 동사, 어순으로 쓰면 됩니다. 말해줘. 네가 어제 아팠는지 아닌지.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정말 한 학기 동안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 정말.